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도 빛나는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난 맘을 기다려. 감사합니다.
저 벽선의 외로운 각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니 밀어내고 돌아섰네요. 감사합니다.
한양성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성 서방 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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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성 서방 찾기 한양성 서방 찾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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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바로 당신의 아우 이젠. 예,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커튼콜 타임이니까요. 사진 마음껏 동영상 마음껏 찍어서 여기저기 막 올려주세요. 저희는 초상권이 없으니까요. 예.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광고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에게 큰 힘 되고 있습니다. 티켓 예매하신 예매 사이트나요, SNS, 블로그, 뭐 요새 인스타 많이 하시죠? 아, 예. 해시태그 김종욱 찾기, 해시태그 저희 배우 이름 하셔서 올려주시면요. 배우들이 직접 좋아요와 댓글로 소중한 인연 이어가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많은 광고 후기 사진 부탁드릴게요. 자, 아쉬운 마음을 달래며 5초간 깔끔하게 포토타임 가진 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이세요. 5, 4, 3, 2, 2, 2, 1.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남은 하루 더 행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감사합니다.